밤새 첫눈이 왔습니다. 여기 첫눈이 왔고요. 아, 우리는 이 롯지에 첫눈을 찍으면서 오늘 일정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Johnson Canyon 트레킹을 가려고 합니다. 그런데 이렇게 눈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그래도 가겠습니다. 이 눈 오는 와중에 Johnson Canyon 트레킹 들어갑니다. 트레킹 들어가는 입구가 이렇게 생겼습니다. Johnson Canyon 트레킹 코스입니다. 지금 눈이 와서요. 아, 네. 캐나다는 역시 눈입니다. 풍광이 너무 예쁩니다. 네. 아, 아름다운 풍광에 아름다운 윤복순 여사 있습니다. 야, 눈 오는 와중에 우리 이렇게 트레킹합니다. 참 좋습니다. 로우 폭포로 들어가는 깊은 계곡입니다. 눈 내리는 깊은 계곡, 이제 로우 폭포 가까이 왔습니다. 지금 눈이 쏟아지는 아주 깊은 계곡을 우린 들어가고 있습니다. 깊은 협곡이고요. 너무 아름답습니다. 우리 윤복순 여사 우산 쓰고 있습니다. 네, 네, 캐나다는 역시 움직이긴 불편해도 눈이 와야 설경이 멋있군요. 아, 정말 예쁩니다. 윤복순 여사님, 좋아요. 영원히 잊지 못할 추억입니다. 아, 정말 이쁩니다. 정말 예뻐요. 깊은 계곡에서 지금 촬영하고 있습니다.
Ja, mam, ga maar gewoon.
존스 캐년, 존슨 캐년으로 들어와 있습니다. 지금 눈이 오고요. 아, 눈이 오는 캐나다 로키 산맥 정말 예쁩니다.
네, 이 아름다운 곳에 선녀 같은 부처님 같은 우리 윤복순 여사도 있고요. 야, 정말 좋습니다. 산이요, 너무 이쁘고요. 네, 계곡의 모습이 이렇습니다. 아, 드디어 Johnson Canyon 로우 폭포에 도착했습니다. 폭포는 작은데 수량이 많아서 엄청난 소리를 내고 있습니다.
눈도.
자, 폭포를, 폭포를 보는 굴 속으로 들어갑니다.
아,
아, 죽을 때까지 잊지 못할 추억을 만들 것 같습니다. 아, Upper Fall 거의 다 가까이 왔습니다. 아, 정말 노루라도 뛰어나올 것 같은데. 네, Upper Fall입니다. 위에 있는 폭포죠. 조금 작은데 이 폭포가 모아서 모아서 물을 모아서 저 아래 폭포는 좀 더 커지겠지요. 네, 어퍼 폭포입니다. 존스 캐년에 있는 어퍼 폭포를 촬영하고 있습니다. 자, 폭포 앞에 있는 계곡입니다. 어제까지 푸른 숲이었는데 눈이 와서 이렇게 설경을 만들어 줬습니다. 너무 아름다운 설경입니다. 어퍼 폭포 위에 있는 상류 폭포 전망대에서 지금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예쁜 윤복순 여사도 있고요. 아, 참 하늘은 예쁩니다. 촬영하기는 아주 최악인데 정말 경치는 예쁘네요. 전망대에서 보는 폭포는 이렇게 떨어집니다.
줘봐, 언니. 나 배고파.
네, 이렇게 아름다운 곳에 부처님처럼 선녀처럼 윤복순 여사도 있습니다.
Minnewanka 호수에 왔습니다. 아, 비도 오고 많이 추운데 어쨌든 Minnewanka 호수입니다. 벤프 교회에 있는 거. 캐나다 로키에서 멀린 레이크하고 이거와 둘만 크루즈가 운행됩니다. Minnewanka 호수입니다. 크루즈는 안 타고요. 너무 추워서 그냥 구경만 하고 갈 겁니다. Minnewanka 호수입니다. 오늘은 눈이 와서 설산이 더 이쁩니다. 와, 이렇게 추운데요. 지금 웨딩 촬영하고 있습니다. 얼어 죽을 것 같아요. 눈도 오는데 어쩔 수 없죠. Two Jack 호수에 왔습니다. 눈이 너무 많이 내려서 지금 밖에 나가선 도저히 촬영을 못하고 차 안에서 촬영 중입니다. Two Jack Lake에 왔습니다. 아, 윤복순 여사 손만 찍고요. 손 옆이 호수입니다.
눈이 봐요. 눈이 좋아요.
눈, 눈이 너무 많이 와가지고요. 호수가 이렇게밖에 안 보입니다. 눈이 오면 이렇게 아무것도 보이지 않습니다. Two Jack Lake에 왔는데 이렇게밖에 찍을 수가 없군요. Minnewanka 호수 그 옆에서 사 킬로미터 떨어진 곳에 왔습니다. 아, 눈이 너무 많이 옵니다. 오늘 촬영은 이것으로 마쳐야 될 것 같습니다. 눈이 좀 그쳐서 Two Jack 호수 다시 한번 촬영하겠습니다. 아주 작은 호수, Minnewanka 호수에 비하면 작은 호수입니다. 그래도 아직 눈은 조금씩 내리고 있습니다.
Minnewanka 호수에 비해서는 작고 아담한 호수입니다. Two Jack 호수입니다. 눈이 온 주변 경치는 매우 아름답습니다. 촬영하는 게 최악입니다. 우리가 렌트한 차 속에서 여지껏 기다리다가 눈이 조금 그쳐서 지금 다시 촬영에 들어왔습니다. 온갖 호수를 다 섭렵하기로 했습니다. 이것은 벤프 근처에 있는 존슨, 존슨 호수입니다. 작고 아담하고 예쁘네요. 눈이 오는 와중에도 우리는 열심히 촬영하고 있습니다. 어김없이 호수 옆에는 호수를 닮은 여자 윤복순도 있습니다.
추워요.
아,
춥다고요. 눈 보라요.
참 좋네요.
올해 날씨가 이렇다니까요.
오케이.
사람이 하나도 없어요. 추워. 어디로 갑시다. 가입시다.
이렇게 추운데도 불구하고 나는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존,
사람이 순환합니다.
존슨 호수입니다. 존슨 호수.
우리 하이라이트는 canyon이야, canyon.
이렇게 벤프를, 벤프 표지가 되어 있는 글자 앞에서 촬영을 하면서 벤프 근교의 모든 촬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벤프를 떠납니다. 윤복순 여사 벤프 마지막 떠나면서 우리 모두 떠나면서 이제 기념 촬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